자, 안녕 여러분. 우리 2022년도 중학교 2학년 되는 친구들 맞죠? 오, 만나서 반가워. 얘들아, 나는 너희에게 이제 2022년도 갈무리에서 어떻게 국어 수업을 진행하면 되는지 안내해줄 갈무리의 요정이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요. 자, 우리 중학교 2학년 친구들은 우리 이렇게 파란 색깔 교재로 기역, 미음, 리을이라고 되어 있는 교재 받았을 거야. 자, 우리 그 교재 한 번만 준비해 주시고 거기에 우리 어떻게 수업이 진행되는지 다 써 있으니까 그거 한번 만나러 가볼게요. 아, 자, 우리 이렇게 쭉쭉쭉쭉 페이지 넘겨서 자, 이런 식으로 우리 슬기로운 2022 갈무리 생활이라고 되어 있는 거 한 번만 펴줍시다. 오케이. 자, 누가 만들었는지 아주 예쁘게 만들어줬다. 그치? 자, 그래서 이 슬기로운 갈무리 생활 1번 보시면 우리 수업이 안내되어 있는데, 자, 너네들이 갈무리에 얘들아 일주일에 몇 번 등원해? 그치? 한 번 등원할 거고, 한 번 등원할 때마다 우리 3시간씩 수업을 받게 됩니다. 자, 각각 1시간, 1시간, 1시간씩 총 3시간으로 이루어져 있고, 새로운 선생님이, 세 분의 선생님이 다 들어오시게 될 거예요. 자, 중2 경우에는 1교시에는 문학 개념을, 2교시에는 비문학과 문법 개념을 수업할 거고, 그 1, 2교시에 배웠던 내용을 바탕으로 얘들아 3교시에는 테스트를 볼 거예요. 자, 그날 배우는 내용을 그날 테스트 보니까 정말 꼼꼼하게 그리고 집중해서 수업을 들어줘야겠죠? 좋아요. 자, 그렇게 테스트를 끝내고는 우리 기본 어휘, 수능과 관련된 기본 어휘에 대해서 학습을 할 겁니다. 자, 근데 얘들아, 이거는 일반반에 대한 이야기고, 우리 중학교 2학년은 일반반뿐만 아니라 최상위반도 운영되고 있어. 자, 최상위반 같은 경우는 우리 반편성 고사의 결과를 바탕으로 결정이 되고요. 자, 여기 일반반이랑 다른 점은 1교시, 2교시는 똑같은데 3교시만 살짝 테스트랑 배우는 내용이 달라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최상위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시 교재 한 권을 더 사와라 라고 안내를 해줄 거고, 혹시 더 이해 안 되는 친구들은 최상위반 배정 받으면 안내를 더 깊게 해줄게요. 자, 일단 되게 공통적인 우리 일반반과 최상위반의 공통교재 이 세 권을 좀 소개를 해봐야 될 텐데, 자, 우리 지금 펴고 있는 그 파랑이 교재가 바로 교과 교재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중학교 2학년 과제 교재 주황 색깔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얘는 여러분들이 서점에서 꼭 구매를 해주셔야 하는 우리 어휘 교재입니다. 이게 얘들아 수능 독해라서 어휘책도 있고 비문학책도 있고 문학책도 있어. 그래서 생긴 게 다 되게 비슷하게 생겼는데 꼭 어휘 2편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 세 권의 교재의 숙제가 뭐냐라고 하면, 자, 맨 앞에 과제 목차표가 있을 거거든. 자, 그 과제 목차표를 보고 얘들아 당연히 문제 풀어와야 돼. 근데 뒤에 답지 보고 채점까지 해오셔야 되고, 다음 마지막 오답까지 해주셔야 됩니다. 자, 오답은 어떻게 하면 되는지 밑으로 잠깐 내려가 보면, 자, 오답은 얘들아 너네들이 틀린 문제에 대해서 해설을 적는 거거든? 자, 근데 해설 쓰라 그러면 꼭 그거를 다 베껴 쓰는 친구들이 있어. 자, 근데 그렇게 다 베껴 쓰면 너네도 힘들고 그 다음에 머릿속에 남는 것도 거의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너네들이 그대로 베끼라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이런 문제를 왜 틀렸는지, 아, 이 선지는 이렇게 바꾸는 게 맞는 선지겠구나를 확인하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꼼꼼하게 점검한 흔적만 있으면 오케이 해줄 테니까 꼭 빼먹지 말고 오답까지 해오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 번만 강조하면 우리 갈무리의 숙제는 문체오, 문제 풀고 채점하고 오답까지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얘들아 이런 숙제는 정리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가 갈 건데, 그런데 그래도 우리 혹시 문자가 선생님 문자가 저희 온라인 환경이 안 좋아서 안 왔어요 이런 친구들이 종종 있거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과제 교재든 그 다음에 숙제 교재든 또 어휘 교재든 이렇게 목차표를 붙여줄 거예요. 그래서 이 목차표를 보고 해당하는 페이지 숙제를 여러분들이 찾아서 해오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 목차표를 볼 때 주의사항이 있는데, 얘들아 여기 2주차 써져 있고 이렇게 되어 있어서 아, 이거 2주차 숙제구나 할 수 있는데, 자, 2주차까지 해와야 되는 숙제가 여기 적혀져 있는 거야. 자, 그래서 1주차 때 이 페이지에 대한 내용을 학습하고 그 다음에 2주차 전까지 이거 풀어오세요 라고 되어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목차표 읽을 땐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숙제에 대한 내용은 다 안내를 한 것 같고, 아, 그거 얘기 안 했네요. 자, 이렇게 문제 풀고 채점하고 오답하는 거 이거 세 권이 공통적으로 하는데, 얘들아 어휘는 그냥 문제 풀고 끝내면 될까? 아니지. 너네들 머릿속에 남기려면 뭘 해야겠어요? 그쵸? 암기를 해오셔야 됩니다. 그쵸? 우리 영어 단어 암기하듯이 국어 단어도 당연히 암기해줘야겠지? 그래서 이 암기한 단어는 그 다음 주 1일 테스트에 출제가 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거기에 한자 성어, 뭐 속담 이런 것까지 있거든. 그래서 거기까지 꼭 열심히 외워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자, 그러면 여기 이 테스트 이어서 얘기해보면, 자, 이 1일 테스트 같은 경우는 통과 기준이 있어, 얘들아. 자, 그래서 일반반은 20문제 중에 18개까지가 통과고요. 자, 고난도 테스트는 15문제 중에 14문제까지가 통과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18점 이상을 받은 친구들, 그 다음에 14점 이상을 받은 친구들 통과를 하면 뭘 하면 되냐면 여러분들 뭐 다 맞았으면 그냥 가도 되긴 해. 자, 근데 자, 만약에 통과를 했는데 틀린 문제가 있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 틀린 문제 오답 해서 선생님한테 점검받고 가주시면 되고요. 자, 만약에 선생님 저는 통과를 못했어요. 뭐 예를 들면 17점, 13점 이렇게 받아버린 거야. 그럼 여러분들 뭐 하면 되냐면 똑같이 오답 해오시고 선생님한테 가지고 나오면 여러분들과 사랑의 구술 테스트를 보게 될 겁니다. 구술 테스트 바로 뭐냐면 너네한테 자, 이거 틀린 문제 이거 있었는데 이건 뭐라 그랬었지? 자, 이거는 개념이 뭐야? 라고 선생님이 말로 물어볼 거예요. 자, 그렇게 말로 물어보면 여러분들이 아, 이건 이런 겁니다 라고 완벽하게 대답을 해야 집에 보내줄 거예요. 자, 그래서 집에 가고 싶다고 그냥 오답 막 대충 하고 가는 게 아니라 꼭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담아두고 이해한 상태에서 나와주셔야 되는 거죠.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 수업 시간은 3시간으로 고정되어 있는데 너네들이 1태를 막 뭐 통과를 못한다거나 아니면 과제를 너무 많이 못해왔거나 이런 경우에는 조금 더 남을 수 있다는 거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톡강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안내를 해야 되거든, 얘들아. 자, 이 톡강이 뭐냐면 여기 우리 갈무리 온라인 수업이 진행되는 사이트예요. 자, 그래서 그냥 진짜 온라인에다가 톡강 치면은 사이트 하나가 나올 겁니다. 자, 근데 자, 우리 이 톡강에 접속하는 방법은 크게 첫 번째 온라인으로 접속하는 방법, 그 다음에 두 번째 핸드폰 앱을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하는 방법 이렇게 있어요. 자, 근데 우리 온라인 PC상에서 접속할 때는 꼭 얘들아 크롬이라고 하는 거 있지? 크롬. 자, 인터넷 익스플로러 안 돼요. 크롬으로 꼭 접속해가지고 화면을 들어가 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핸드폰으로 사용할 때는 우리 뭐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아니면 애플의 앱스토어 여기에 앱이 있을 거야. 그 앱을 다운로드 받고 여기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이제 가입을 할 때 뭐 다른 사이트 가입하는 거랑 다 똑같아요. 자, 근데 여기에 닉네임 설정하라고 하는 거 있거든? 그 닉네임은 꼭 땡땡땡 중학교. 자, 여기에다 갈무리 중학교 쓰니까 진짜 갈무리 중 이렇게 쓰던데, 아니 너네 학교, 진짜 너네 학교 이름을 쓰면 돼. 땡땡땡 중학교 2학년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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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명으로 작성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학교 학년 이름으로 설정해 주시고 거기에 얘들아 초대 코드라는 것도 있을 거야. 자, 초대 코드는 선생님들이 학원에 오면 알려줄 거기 때문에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받는 문자에 써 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초대 코드까지 입력해서 회원가입해 주시면 톡방에서 실시간으로 이제 진행하는 온라인 수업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온라인 수업이 도대체 언제 진행되는데 이걸 가입해야 되죠? 라고 할 수 있지. 그치? 자, 바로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데 얘들아, 바로 우리 1월 한 달 동안, 1월 한 달 동안 매주 월요일에 진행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바로 방학 때만 진행되는 갈무리만의 체크체크가 있어요. 자, 선생님들이랑 같이 책을 읽고, 아니 너네들이 읽긴 해요. 너네들이 읽고 오면은 이거 제대로 읽었나 체크하는 시간을 가질 거야. 자, 막 되게 재미있게 선생님들이 분장도 하고 그 다음에 퀴즈를 풀면 막 엄청난 상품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필수로 시청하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필수로 시청한 다음에 숙제도 있지. 그치? 자, 바로 숙제가 뭐냐면, 자, 여러분들 아까 책 얘기해줬던 이 주황색 과제 교재 기억나죠? 그 과제 교재 뒤에로 막 가보면 답지가 나오기 바로 직전에, 답지 바로 직전에 체크체크에 생각해볼 문제를 써오는 칸이 있을 거야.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매주 월요일 10시 30분에 진행되는 체크체크 꼭 들으시고 생각해볼 문제를 작성해 오는 것까지 방학 숙제입니다. 자, 그래서 숙제가 되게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그냥 이 세 권 문제 풀고 채점하고 오답하고 어휘는 암기해오는 거, 그 다음에 체크체크 듣고 글쓰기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자, 그래서 기본적인 내용은 다 설명이 들어가서 여러분들 혹시 이렇게 들었는데도 이해가 안 되면 학원 왔을 때 선생님들한테 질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2022년도 1월 달부터 만나 뵙게 돼가지고 너무 반갑고 우리 다른 선생님들이랑도 재미있게 수업하면서 국어 실력을 채워가는 한 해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오프라인에서 만나요. 안녕!